거제 주거급여 부정 수급 적발, 마을 이장 사실혼 관계 이용. 거제시에서 주거급여 제도를 악용한 부정 수급 사례가 적발되면서 복지제도의 관리 허점과 도덕적 해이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최근 하청면 A마을 이장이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를 임차인으로 꾸며 주거급여를 신청 수령한 사실을 확인하고 약 육백만 원 상당의 부정수급액을 환수 조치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시민신고를 계기로 조사가 시작됐으며 시는 관련 자료 확인과 사실관계 조사를 거쳐 최종적으로 부정수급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특히 해당 인물이 지역을 대표하는 마을 이장이라는 점에서 생계가 어려운 시민을 위해 마련된 복지제도를 악용한 전형적인 도덕적 해이 사례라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거급여는 기초생활보장제도가 맞춤형 급여로 개편되면서 도입된 제도로 신청 가구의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기준 중위소득 사십팔 퍼센트 이하 가구의 주거비를 지원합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이 적용되지 않아 실질적인 주거 안정을 돕는 제도이지만 이 같은 제도적 특성을 악용한 허위 임대차 계약과 위장 가구 구성 등의 부정수급 사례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효율적 관리와 제도 악용을 막기 위한 행정적 장치이지만 기초생활보장, 의료주거, 교육급여 등 전반적인 복지 수요가 늘어나면서 관련 공무원들의 업무 부담은 여전히 큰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부정수급을 선제적으로 차단하는 데에는 인력과 시간 면에서 현실적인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로 상당수의 부정수급 사례가 정기 점검보다는 민원이나 신고를 통해 뒤늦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거제시 관계자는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복지제도인 만큼 부정수급에 대해서는 끝까지 환수 조치하고 사안에 따라 형사고발도 검토할 방침이라며 다만 복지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에서 현 인력으로는 한계가 있는 만큼 제도적 보완과 시민들의 적극적인 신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좋은 취지로 마련된 복지제도가 허점을 노린 악용으로 얼룩지지 않기 위해서는 행정의 노력뿐 아니라 사회 전반의 윤리의식과 현실적인 행정여건 개선이 함께 요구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